구독, 좋아요가 저에게 힘이 됩니다. 제발! 안녕하십니까. 책쌤입니다. 오늘은 경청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요즘 CEO들이, 경영자들이 가장 고민하는 것들이 대화에서 경청이라고 합니다. 모든 대화에서 자기가 말하는 것들, 회의든 뭐든 자기가 말하는 거는 10% 정도 내외로 하고 될 수 있으면 경청을 많이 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근데 그 경청의 가장 중요한, 그러니까 배우는 시기는 언제냐면, 사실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애기들이 어릴 때 책을 많이 읽어주잖아요. 책을 읽어주면 끊임없이 엄마와의 이야기를 들어줘야 돼요. 정말로 태어나서 어머니 제가 책 읽기 하잖아요. 어머니 뭐 0세 때부터 스타트하는 엄마도 있고 12개월, 24개월, 31개월 뭐 계속 하지만 그거를 책 읽기는요, 끊임없이 엄마 이야기를 들어줘야 돼요. 이게 경청의 능력을 엄청나게 키워주는 시기는 저는 항상 이렇게 생각합니다. 책 읽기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생각보다 경청이 되어 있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준비가 안 되어 있는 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남의 이야기를 잘 들으려고 하지 않는 게 요즘 애들의 특징들이기도 합니다. 근데 책을 많이 읽은 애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경청이 잘 된다는 거예요. 이유는 제가 아침, 점심, 저녁 잠자기 전에 1시간씩 뭐 해야 돼요, 어머니? 15분, 15분, 15분 책 읽기 하면 계속 엄마 이야기를 들어야 돼요. 끊임없이 남의 이야기를 들어야 돼요. 그게 3년에서 5년까지도 가요. 길게는 7년 동안 더 간다. 그러면 끊임없이 들어주는 훈련을 하게 되는 경우가 책 읽기입니다. 저는 책 읽기의 가장 좋은 점 중에 하나가 뭐 몇만 가지 중에 가장 중요한 게 경청 능력을 키워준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애기들한테 해보십시오. 다른 애들은 그렇게 집중하지 못합니다. 엄마 이야기를 하거나. 근데 책 읽기 많이 했는 애들은 남의 이야기를 잘 듣고 그 이야기를 듣고 조리 있게 설명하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저는 여기 와서 책 읽기 많이 했는 애들이 공통적인 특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특히 엄마들이 책을 많이 읽어주는 애들.
모든 사람들은 자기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해요. 그런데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은 남을 끌고 가고 남을 설득시키는 능력이 가장 좋은 것들은 말을 많이 하는 게 아니고 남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 사실 저도 잘 안 되고 진짜 힘들더라고요. 그게. 항상 마음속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런 준비가 잘 안 돼 있더라고요. 근데 애기들 책 읽기 어릴 때부터 했는 애들은 정말로 좋은 거. 그리고 저는 그 경청, 책 읽어주면서 이건 잘 안 되지만 엄마 요거 한번 연령대 높은 애들한테 꼭 써먹어보세요. 굉장히 좋은 효과가 보입니다. 어떤 거냐면 책 읽기를 쫙 하잖아요. 이게 질문도 하고 이렇게 하겠지만 애기들이 책을 읽는 도중에 막 질문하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질문 다 받아주셔야 돼요. 받아주고 이야기하고 해야 되지만, 근데 어머니 이 글자는 무슨 말이야? 이건 무슨 말이야? 뭐 이런 질문을 많이 할 때 엄마들이 열심히 안 되지만 그 연습을 좀 해보세요. 누구누구야, 요거 책 다 읽고 난 뒤에 요거 질문하면 안 될까? 물론 제일 처음에 안 되겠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 돼요, 그게. 근데 그렇게 했을 때 친구들 기억력도 높아지고, 또 하나는 그거를 책을 읽으면서 자기가 머릿속으로 기억했다가 그걸 이야기하는 능력들이 키워집니다. 경청하는 것들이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책을 읽을 때 끝나고 질문하면 안 될까? 누구누구야? 이렇게 이야기해주면 상당히 좋습니다. 그런 것들도 한번, 물론 제일 처음에는 안 돼요, 어머니. 계속 질문하게 되는데 그 질문 다 받아들이고 조금 더 책 읽기가 조금 된 애들한테는 그렇게 설명하면 굉장히 효과를 봅니다. 그리고 어머님, 세상 살아가면서 리더의 자질 중에 첫 번째는 저는 경청이라고 생각합니다. 책 많이 읽히세요. 책 읽기는 즐겁고 재밌고 장난감처럼 매일 계속 쭉 해주세요.